엄마가 나 보살펴줘서 괜찮겠니? 고마워. 아이고, 우리 아기. 까삐! 까삐!
걸어오는 거야, 둘이. 옳지. 걸어오세요. 걸어오세요. 그렇지. 우리 별이, 그렇지. 이모부한테 주세요.
<laughs>
그렇지. 별이 잘했어. 잘했어. 그렇게 하는 거야, 별이.
왼손에 해보자.
산이 해볼래?
무서워? 응. 응. 조금 시간이 걸리는데. 밖에 보고 있을까?
별아, 하나도 무섭지 않지?
선 이건 검은색 말리는 거야. 그래서 자동차를 깨끗하게 말려줄 수 있어.
별아, 오늘 연윤이 이모 결혼식 가는데 기분이 어때?
네, 좋아요.
가서 우리 화동 잘할 거야?
네.
별이가 바구니 들고 반지 줄 수 있어?
네. 엄마 오늘 무슨 날이에요?
오늘 연윤이 이모 결혼식이야.
네. 케이크.
결혼 가서 축하해주자.
네. 나 케이크.
손 잡고 걸어와. 산이 손 잡고. 산이 손 잡고. 누나 손 잡아.
난 천천히 가.
아, 별이는 사뿐사뿐.
난 공주처럼 천천히 가라.
그래, 그래. <laughs> 진짜. 산이가 구두가 불편한가 보다. 운동화 챙겨왔으니까 이따가 벗겨 갈아입어줘. 바지가 너무 큰가 보다. 근데 저게 제일 작은 사이즈여서.
돌라는
준비를 되어 많은 어른들 앞에서 신랑 신부를 축하해주기 위해 나온 조카들에게 사랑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결혼이 거의 10년이 되어가는데 제가 받은 게 참 많아요. 마음적으로 정말 많은 것 같고 제가 이렇게 선물 드릴 수 있게 된 것 같아서 너무 기분 좋습니다. 예. 노랫말 너무 예쁘니까 진심을 다해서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잊고 내가 한눈에 너를 알아봤을 때 모든 건 분명 달라지고 있었어. 내 세상은 널 알기 전과 후로 나뉘어. 네가 숨쉬면 따스한 바람이 불어와 네가 웃으면 눈부신 햇살이 비쳐. 너의 모든 순간 그게 나였으면 좋겠다. 생각만 해도 가슴이 차올라. 나는 온통 너로. 두 분 위해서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모든 순간 나였으면 너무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인생의 진정한 시작은 나의 배우자를 만나면서부터라고 합니다. 두 분이 행복하길 바라면서 신랑, 신부, 행진! 자, 모두 일어나셔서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로 신랑 신부를 축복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시작.